816번이죠. 먼저. 자, 그림같이 중심이 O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이 있어요. 그 다음에 원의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2인 점이 또 있어요. A에서 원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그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6분의 파이로 일정하다. 원의 중심 O에서 두 직선까지의 거리를 각각 LM이라고 하자. 그렇다면 요놈의 최소값은 이란 문제다. 먼저 분위기 파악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여기는 이 A에서 O까지 거리가 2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 6분의 파이가 되어 있는데 이 두 개 직선이 이렇게 원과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거하고 6분의 파이하고 여러 가지 관련성이 어떤 관련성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이런 겁니다. 먼저 여기는 이 직선이 여기 이렇게 6분의 파이를 움직이면서 움직일 수는 있죠. 그러다 보면 이 두 개 직선이 이 중심으로부터 한쪽에 몰릴 수도 있는 거야. 둘 다 아래쪽이나 둘 다 위쪽에 몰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확인하겠습니다. 먼저 얘를 최대한 위로 끌어올려 보자고. 끌어올려 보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접하는 상황, 그 다음에 근데 6분의 파이 좋아요. 접하는 상황이 여기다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가 수직이죠. 근데 얘가 2고 얘가 1이니까 얘가 3분의 파이고 2대 1대 루트 3, 얘가 6분의 자 보세요. 이 두 놈 직선이 6분의 파이를 유지하면서 움직인다고 할 때 결국 한계선인 이 접하는 접선인 경우 이 아래 직선이 원의 중심을 지납니다. 이 말은 바꾸어 말하면 여기는 이 두 개 직선은 원의 중심에 대해서 서로 반대쪽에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조건이 먼저 주어지는 걸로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그거는 이제 말이 없지만 어쨌든 이 두 개의 직선이 원의 중심에 대해서 서로 반대쪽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걸 먼저 깔고 들어가자 이 말이에요. 아시겠지? 자, 먼저 이제 그렇게 깔고 들어갔어. 다음 두 번째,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렇지. 여기는 요 놈에서 그 중심에서 각 직선에 이르는 거리를 정해야 되겠지. 그러면 얘를 우리 L이라 하자고, 얘를 M이라 하자고. 이게 바로 L하고 M이야. 그럼 L하고 M을 표현해야 될 거 아니야. 뭘로 표현해야 돼? 주어진 거는 길이 2, 반지름, 그 다음에 6분의 8 이런 거 주어졌는데 반지름은 사실은 필요도 없어. 이제 더 이상 이제 여기 직선이 서로 같은 쪽에 있다는 것 말고는 이제 다 다른 쪽에 있다는 거 말고는 써먹을 게 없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봤더니 바로 이런 거야. 우리는 여기에서 뭘 이제 힌트 삼아야 되느냐? 그렇죠. 직각이죠. 직각이니까 직각삼각형의 변의 비를 이용할 수 있겠다라는 거에 힌트를 삼아야 돼. 그러면 여기 있는 요놈에서 이렇게 그어주면 직각삼각형 두 개가 딱 만들어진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 직각삼각형, 이 직각삼각형의 삼각비로 저 L과 M을 표현해 볼 수 있겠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각을 뭐라고 놔야 되느냐? 세타. 그죠? 그럼 얘는 자연스럽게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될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뭐니? L과 M을 구할 수 있어요. L을 한번 먼저 L은 뭐니? L은 사인 세타죠. 뭐 2 사인 세타입니다. L은 2 사인 세타, 2 사인 세타. 됐어요? 그 다음 M은요? M은 2 사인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입니다. 2 사인, 자 반대쪽에 있으니까 2 사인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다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우리가 뭐 정리할 수 있잖아요. 자, 여러분 사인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그 결과는 우리가 사인의 덧셈 정리에서 정리가 충분히 가능하죠. 얘를 먼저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인 6분의 파이 2분의 루트, 사인 6분의 2분의 1, 그다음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코사인 6분의 파이 2분의 루트 3, 그 다음에 사인 세타 이렇게 되죠. 이게 바로 사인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입니다. 근데 여기에 두 배를 해놨잖아요. 여기다 두 배 하면 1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루트 3, 뭐 그렇죠. 얘는 정리해봤더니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3 사인 세타다라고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L과 M을 먼저 구해 놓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L제곱, M제곱이 또 나왔네. 아, 그럼 L제곱은 당연히 뭐예요? 4 사인 제곱이잖아요. 그 다음에 M제곱은 좀 정리 좀 해야 되겠다. M제곱도 여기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M제곱은, 자, 여기다 지우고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M제곱. M제곱은 어떻게 될까요? M제곱은 요거 제곱해야 되잖아. 그러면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만 뭐 나오네요. 코사인 제곱 세타, 그죠? 제곱 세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루트 3, 2루트 3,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고요. 다음 플러스 3 사인 제곱 세타다라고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M제곱 이렇게 돼요. M제곱을 좀 더 정리해봤더니 여러분 코사인 제곱과 사인 제곱을 하나 더하면 당연히 1이 되잖아. 그래서 얘는 1 마이너스 2 루트 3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얘가요 플러스 2, 2 사인 제곱의 세타다라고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정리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2L제곱 더하기 M제곱으로 가야죠. 2L제곱 더하기 M제곱. 자, 여기다가 2L제곱 더하기 M제곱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2L제곱은 뭐냐면은요, 2L제곱은 여기서 2L제곱, 2L제곱 여기다 써볼게. L제곱이 4 사인 제곱이거든. 그러면은 8, 8 사인 제곱의 세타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다. 그지? 그러면 얘가 8, 8 사인 제곱하고 여기 2 사인 제곱이니까 10 사인 제곱이 있죠. 10 사인 제곱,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그 다음에 또 뭐야? 두 개를 더하는 거고요. 마이너스인가? 마이너스 요거 있죠, 요거. 2루트 3, 2루트 3, 2루트 3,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플러스 1이다라고 정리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정리된 1차적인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좀 어려워져요. 지금 여기는 이 내용까지는 어떻게 직각삼각형의 변해비라든지 삼각비 원리를 이용해서 그냥 올 수는 있습니다. 올 수는 있는데 이제 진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이제 어려움이 시작이 된 거죠. 바로 뭐냐면 여기는 여러분이 뭐를 구해야 되냐면 최소값을 구하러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최소값이 이렇게 만만치가 않아요. 여러분 여기는 요놈과 요놈을 뭔가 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요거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여기는 요놈에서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사인 2세타로 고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루트 3, 루트 3 사인 2세타로 고칠 수가 있죠. 근데 얘가 문제예요. 여러분 사인 제곱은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사인 제곱은 이 사인 제곱이 상당히 우리에게 좀 어려운 건데 잠깐만 여기서 그냥 가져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잠깐만. 여러분 코사인 2세타가 있어요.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여러 가지 공식이 있는데 그 중에 1-2 사인 제곱의 어떤 공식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사인 제곱 세타를 한번 코사인 2세타를 표현할 수 있는 게 가능합니다. 넘기고 정리하니까 코사인, 자, 사인 제곱 세타는요. 사인 제곱, 요건 우리가 바꿔야 돼서 그래요. 세타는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다라고 고칠 수가 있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우리에게 상당히 어려운 그런 내용입니다. 그죠? 이 정도. 이걸 이제 옛말로 반각 공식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우리가 교과서에서 빠지다 보니까 우리에게 상당히 까다롭고 어려운 부분이죠. 근데 이걸 이용하지 않으면 여기 최대 최소를 접근하는 게 거의 힘든 그런 문제랍니다. 이거 그대로 놓고 뭐 미분하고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게 또 만만치가 않죠. 그죠? 자, 어쨌든 그런 내용이었다라는 거 먼저 보고 가시고요. 그러면 여기 사인 제곱 세타가 2분의 1이니까 얘는 5-5 코사인 2세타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얘가 전체가 6 마이너스로 묶어서요. 자, 5, 5 코사인 2세타, 다음 플러스 루트 3, 루트 3 사인 2세타라고 고칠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정리했더니 얘가 6, 그다음에 마이너스, 여러분 5제곱, 3제곱, 루트 3제곱이니까 28이잖아요. 그래서 2 루트 7, 루트 7. 그다음에 사인으로 고칠게요. 사인 2세타 플러스 알파라고 쓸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놈의 최소값을 도전할 수 있는 거야. 자, 여러분 여기에서 이렇게 넘어올 때 상당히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죠? 이런 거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제 확인하겠습니다. 여기 여러분 무슨 값 구하냐? 최소값인데 최소값은 사인 2세타 플러스 알파가 최대가 되면 되는 거고, 사인은 언제 2분의 파이일 때 최대값을 갖잖아요. 중요한 것은 2세타 플러스 알파가 2분의 파이가 가능한지를 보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2세타의 범위는 뭐냐면요. 2세타의 범위는 자, 세타가 뭐와 뭐 사이야? 0부터 6분의 파이 사이거든요. 그럼 2세타는 0부터 어디에서 어디까지냐면 3분의 파이까지 범위가 돼요. 그러면 결국 이제 여기는 알파에 대해서 봐야 되는데 알파는 일사분면각 맞습니다. 예각. 알파는 예각입니다. 예각. 예각이 분명합니다. 예각이 분명하니까 끽해봐 여기다 더해도 절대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보다 이 알파 있죠, 알파. 여기 알파를 여기다 더하게 되면 여기는 2세타 플러스 알파, 2세타 플러스 알파는 알파보다 더 크고요. 그 다음에 뭐보다 작냐? 그렇죠? 2세타 플러스 알파, 즉 3분의 파이 플러스 알파보다 더 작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알파가 도대체 얼마인지는 알아야 되는데 알파가 예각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알파가요, 최소한 보니까 2루트 7분의 5가 사인이고 2루트 7분의 루트 3이 코사인이야. 그러니까 보니까 4분의 파이보다는 더 크네요. 그래서 3분의 파이, 4분의 파이 다음 2분의 파이 넘어갈 거 아니야. 최소한 그보다는 커요. 그러니까 여기는 요놈 안에 반드시 뭘 포함하고 있냐? 2분의 파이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쌤, 여기서 4분의 파이 어떻게 알았어요? 아, 쌤은 언제나 이걸 봐요. 여러분 2분의 루트 7분의 5하고 2분의 루트 7분의 3이 사인과 코사인인데 사인보다 코사인이 더 큰 거예요. 그 경계가 4분의 파이거든요. 우리가 언제나 이 머릿속에요. 자, 사인과 코사인을 넣어둘 필요가 있는데 그러면 사인하고 코사인은 사인, 코사인 이렇게 되는데 이 4분의 파이에서 갈려요. 사인이 더 커. 그러니까 4분의 파이보다는 크다는 걸 알아낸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충분히 얘가 2분의 파이가 가능하다는 걸 확인하고 그러면 얘는 2루트 7일 때 최대, 그 다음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여기가 1일 때 최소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6 마이너스 2루트 7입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제 6 마이너스 2루트 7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럼 이제 루트 7이 있고 P는 6이고 Q는 마이너스 2가 되네요. 그러면 4가 되죠. 4, 3, 12, 122, 816번의 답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816번 상당히 좀 까다로웠죠. 그죠? 네.